네, 오늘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0.3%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최근까지 계속 흘러내리고 이 저점 라인에서 반등하는 폭 자체가 크지가 않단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에이다 강력한 호재를 들고 왔습니다. 왜냐? 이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을 단행한다라는 건데, 이 lockup과 소각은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죠. 우량 코인 엑스알피 lockup 해제로 인해서 두 달이란 시간 동안 400%라는 어마무시한 흐름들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더 가벼운 코인은 3주라는 시간 동안 470% 흐름을 만들어준 게 뭐다? 이 lockup 해지 이벤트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에이다 정말 강력한 조정세가 나타났지만 이 저점 라인부터 시작해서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이 고점에서의 기회를 잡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이 기회 놓치면 똑같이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럼 이 기회 잡는 방법 여러분들 어려울까? 결코 어렵지가 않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차트 열심히 분석할게요 하시는 분들은 소용이 없어요. 왜냐? 이 lockup과 소각에 대한 이벤트는 누가 만들어줍니까? 바로 세력들이 흐름들을 만들어준단 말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는 해석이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 이것 하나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바로 일정인데요. 이 lockup 일정 그리고 소각 일정만 체크하시면 결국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이 흐름들을 만들어주는 거라서 너무나도 쉽게 강력한 흐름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이제는 왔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에이다 일정들 관련된 부분 대응 자료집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하단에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일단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면요, 전체적으로 당연히 살펴보셔야겠지만 결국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이러한 일정들 8페이지에서 11페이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lockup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에 대한 일정들까지 체크를 하셔야 이후에 있을 좋은 흐름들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기간에 정말 강력한 이러한 흐름들, 그리고 강력한 흐름들, 저점부터 시작되는 흐름들, 여러분들께서 락업으로 인해서 가져갈 수 있는 흐름, 거기에 플러스 현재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들어와줬다. 추가적인 더 좋은 흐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단점은 굉장히 짧다라는 겁니다. 1개월에서 아무리 길어도 2개월, 사실상 2개월까지도 되지 않거든요. 단기 이벤트로서 진행되는 상황에서 바닥권에서 정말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그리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이러한 모습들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 사실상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다 보니까 차트적으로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그 말인즉슨 정해져 있는 일정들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하셔가지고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요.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완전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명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거고요. 결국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챙겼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나올 수 있냐가 합쳐져야 여러분들께서 이 매도 라인이 된다라는 건데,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이 이벤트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는 반 정도 정리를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차트가 반등했다가 느닷없이 꺾이는 순간 전부 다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 하지만 이게 쉽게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 이 이후에 있을 조정에 대해선 전혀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중요한 일정들을 깡그리 무시해버리는 상태로 계속 가지고만 있는, 홀딩하고 있는 그런 불상사가 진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이벤트 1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오지 않는 거 사실상 찾기 어려운 이벤트입니다. 이러한 욕심 때문에 절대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된다. 욕심 부리는 투자, 여러분 제대로 된 투자 맞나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차트 매매 아니에요. 바로 일정에 따라 움직여주시는 일정 매매다. 그래서 우리가 약속했었던 일정들 깡그리 무시하고 욕심부려서는 절대 절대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마지막까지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기회라고 지금 바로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잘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10%, 20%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